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가정 이 에이 일 블록 행복주택 오백구 세대 모집입니다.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고령자, 주거급여수급자에게 공급됩니다. 인천가정 이 에이 일 블록 행복주택 위치는 인천광역시 서구 신곡동 백이십구의 이십입니다. 인천가정 이 에이 일 블록 행복주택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대학생 계층, 청년 계층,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계층, 고령자, 주거급여수급자에게 공급됩니다. 임대 대상 및 임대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십육형 육십 호 모집, 이십일형 백사십 호, 이십육 에이형 십구 호, 이십육 비형 십일 호, 삼십육 에이형 사십 호, 삼십육 비형 삼십 호, 사십사형 이백구 호 모집입니다. 십육형의 대학생 계층 임대보증금은 이천사백사십팔만 원, 월 임대료 십만 이천 원이며 이십일 일형의 대학생 계층은 임대보증금 삼천구십사만 원, 월 임대료 십이만 팔천구백십 원이며 사십사형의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계층 임대보증금은 칠천백육십만 원, 월 임대료 이십구만 팔천삼백삼십 원입니다. 신청 자격 및 입주자 선정 방법으로 입주자 선정에 필요한 자격 해당 여부는 공급 신청자를 기준으로 하며 주택공급 신청자는 성년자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을 말하며 단 대학생, 청년, 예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은 성년자가 아닌 경우에도 신청 가능합니다. 대학생 계층 일반 공급 대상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자로서 대학생은 일 가와 이, 삼, 사, 취업준비생은 일 나와 이, 삼, 사를 모두 갖춘 자입니다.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순위는 인천광역시 또는 연접지역이 거주지나 재학 중인 대학 소재지인 자이며 이 순위는 일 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지역이 거주지나 재학 중인 대학 소재지인 자입니다. 경쟁 시 입주자 선정 기준은 일반 공급은 순위에서 추첨입니다. 청년계층 일반 공급 대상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자로서 신청자 본인이 청년인 경우 일 가와 이, 삼, 사, 오를, 사회초년생의 경우 일 나와 이, 삼, 사, 오를 모두 갖춘 자입니다.
일 순위는 인천광역시 또는 연접지역이 거주지나 소득 근거지인 자이며 이 순위는 일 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지역이 거주지나 소득 근거지인 자입니다. 우선 공급 대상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일반 공급 대상자의 요건을 모두 갖추고 일 순위 또는 이 순위의 요건을 갖춘 자입니다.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계층 일반 공급 대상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신혼부부는 일 가와 이, 삼, 사, 오를, 예비 신혼부부는 일 나와 삼, 사, 오, 육, 한부모 가족은 일 다와 삼, 사, 오를 모두 갖춘 자입니다. 우선 공급 대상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일반 공급 대상자의 요건을 모두 갖추고 일 순위 또는 이 순위 요건을 갖춘 자입니다. 경쟁 시 입주자 선정 기준은 우선 공급은 순위에서 배점, 해당 순위 지역의 거주기간이 오래인 자, 추첨순입니다. 고령자 일반 공급 대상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일 번과 이 번을 모두 갖춘 만 육십오 세 이상인 자입니다. 우선 공급 대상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일반 공급 대상자의 요건을 모두 갖추고 일 순위 또는 이 순위의 요건을 갖춘 자입니다. 우선 공급에서 탈락한 자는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일반 공급 신청자로 전환됩니다. 경쟁 시 입주자 선정 기준은 우선 공급은 순위에서 배점, 해당 순위 지역의 거주기간이 오래인 자, 추첨순입니다. 주거급여 수급자의 일반 공급 대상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인 주거급여 수급자이며 공고일 기준 주거급여 수급자 증명서 발급이 가능한 사람에 한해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청약 신청일은 시월 십칠일부터 시월 이십일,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일은 시월 삼십일일 십칠 시 이후, 서류 제출일은 온라인 접수 십일월 십사일부터 십일월 십팔일, 당첨자 발표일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구일 십칠 시 이후, 계약 체결일은 이십삼 년 삼월 이십칠일부터 삼월 이십구일까지입니다.
모든 제출 서류는 공고일 이후 발급한 서류에 한하며 공통 제출 서류는 예비 입주자 중복선정 불가사항 확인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삼자 제공 동의서, 금융정보 등 제공 동의서, 자산보유 사실 확인서, 주민등록표 등본, 주민등록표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임신진단서입니다.